안녕하세요. 달라스 뉴라이프 선교교회 방삼석목사, 제 아내 이기주입니다.
플러튼 뉴라이프 선교교회 30주년을 축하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사랑합니다.
사모님 플러튼 뉴라이프 선교교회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플러튼 교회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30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플러튼 뉴라이프 선교교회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플러튼 뉴라이프 선교교회 30주년 축하드립니다.
30주년 축하합니다. 30주년 축하합니다.
300주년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플러튼 뉴라이프 선교교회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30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플러튼 뉴라이프 선교교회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달라스에 있는 뉴라이프 미션 처치 차석균입니다. 30주년을 축하드리고 조만간 주일날 그 동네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크게 한 소리로, 크게 한 목소리로 시작!
축하합니다.